경보 기능이 상당하다.
여기 어디, 여기 어디, 여기 가도 되는.
맞아? 맞다. 잠깐, 망복아! 안돼! 카트 지켜! 야, 카트 지켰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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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야!
아이고야.
이게 게임이지.
이 사람들 보소?
야!
이게 게임이지. 이게 게임이지.
야, 너
그래, 어때 다들 안 죽고 잘한다 했다.
진짜 레전드다. 아니, 망복씨, 아니 거기 외나무 다리인데 거기를 그냥 막 건너시면 어떡해요?
잠깐만, 당신들 떨어져 죽었어요?
아니 나도 안 보이는데 어떡하라고.
제가 앞장설게요. 일로 와봐요.
제가 장롱면허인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에스코스 갑니다. 에스코스. 에스코스. 자, 이러면 일종이야. 이러면 일종 보통. 야, 반납해. 야, 면허 반납해. 야, 방금 준 일종 보통 반납해. 어? 아니, 나는 계속 끌려다니기만 해.
아, 근데 저희 비상, 초비상.
미치겠어. 왜요?
그 수류탄 외모님 주죠?
왜요? 왜요?
그거 들고 저희 집으로.
어?
아니, 저 설마 이 눌렀어요?
예. <laughs> 아, 뭐야? 어? 아니, 저기요.
아니 이거 장롱 해버리시네.
와, 진짜 주지 말고. 와, 진짜 개똥 멍청이, 진짜 멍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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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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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이야.
아니, 말을 해줘야지.
레전드.
아유, 아유, 아유.
말을 해줘야 알지, 나도. 다 챙기세요. 저 남는 거 할게요. 뭐야? 야, 넌 나한테, 야, 넌 나한테, 야, 넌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마라. 야. 일단은 여기 오픈 좀 할게요. 아주 안전하게 만들어. 절대 그 누구도 들어올 수 없게. 자, 이제 오카리나 한번 해볼까? 됐다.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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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문 열어요! 문 열어요! 왜 이 안에 있는 거야? 안 돼! 일단 의도는 모르겠지만 아이템을 이렇게 준 걸로 봐서는 그래도 뭐 이렇게 어떻게든 힘내봐라. 내가 템 다 줄게. 한번 어디 한번 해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오케이! 아니, 먹지 마봐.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어요.
오, 얼마나 모으셨어요?
나 버프 고맙습니다. 버프 맞아? 투명 버프가 유지됩니다.
네?
살 거 다 사시고?
아, 네네. 이거 여러분들
와우.
나 안 보이나? 나 안 보이나 봐.
이리듐 2개 만들어서
나 안 보이나 본데?
그런 거 10,000원이더만요.
맞아요.
많이 줍니다.
수정이랑 물 뿌리기 업그레이드 할 때도 철 들고 뭐야?
예, 그래요?
어?
아니, 박격포가 말을 하는데요?
박격포 뭐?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
격포예요.
어? 어?
<laughs> 은신인가 보다.
뭐야, 이거 왜 풀려요?
뭐야?
뭐예요?
뭐야?
아, 도망가!
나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나가지?
박격포다! 박격포 말할 줄 알잖아. 박격포야! 박격포야! 말해줘! 박격포야!
잊어버려!
박격포야!
잊어버려주세요 제발.
박격포. 박격포야 말해줘! 박격포! 아까
거츠씨, 괴물 두 마리 여기 있잖아. 너 어디 있는 건데? 괴물이 여기 있는데 너 뭐랑 싸우고 있는 거야 녀석아. 너 좀 뭐해 너 이 자식. 어디 숨어있지 너 어디 캐비넷 숨어있지 이 자식아. 어? 얘 뭐라는지 들어보자. 이 사람 내가 소리 내가 줄여놨거든?
그 좋은 손길에 가무룩 잠이 들어도 잠시만 그대로 두어요.
진짜 염병을 한다.
깨우지 말아요.
와, 진짜예요?
아주 이 정도면 어딨어!